자, 이제 스테이크를 먹으러 갑시다. 그리고 키 챙겼지? 응. 스테이크를 먹으러. 어, 이 초점이 왜 이렇게 안 잡혀? 잡혔어. 나 포케이도 되는 사람이라고. 해가 지고 있어. 지금 첫날 저녁을 먹으러 얍. 친구가 추천해준 스트립 하우스라는 스테이크 집에 가고 있습니다. 예약을 미리 했죠. <laughs> 예약을 미리 했죠, 예약. <laughs> 예약. 스트립 하우스. 아하. Thank you. 자, 저는 뭘 시킬까? 조명이 너무 어두워서 안 잡히는 게 슬프네요. 거의 이렇게 보면은 숯덩이를, 숯덩이를 되게 정성스럽게 잘라서 먹는 느낌이 나는데 사실 지금 너무 맛있어요. 음, 근데 다 못 먹어. 왜냐, 우리는 한국인이기 때문이지. Beer는 집 근처에서 사자. 무거우니까. 너 아까 요거트 산다지 않았니? 지금 뭔가 댄스를 가르쳐주는 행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브라이언 파크에서. 그리고 이쪽에서는 굉장히 생뚱맞게 공 던지기? 공이 아니라 뭐, 뭐라 그래? 저거를. 아무튼 저 구멍 안에 저거를 넣는 게임을 하고 있고.
아니야, 괜찮아.
머리가 바람이.
포즈를 취해보세요.
영상인데요? 포즈를, 포즈를 취해요. 여긴 브라이언 파크이고요. 방금 되게 댄스 교습이 있었는데 끝났어요.
뒤에는 뭔가요?
뒤에요? 이게 저 뭔지 모르겠는데 저게 뭐라고 저렇게 사람들이 열심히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귀여워. 그래서 저 구멍 안에 저 작은 쿠션을 넣는 건데 정말 많은 사람이 못 넣고 있다는 점. 덜컹거릴 때마다 무서워 죽겠네.
설마 떨어지겠어?
오늘 굉장히 빡센 일정인 거 아시죠? 제가 브리핑 해드렸잖아요.
네. 네. <laughs> 오늘 다 가능할지.
<laughs> 오늘 토요일이라서 토요일만.
저녁에 심지어 록펠러까지 가야 돼요.
<laughs> 아, 바빠 바빠. 오늘 바빠요. 자, 일단 여기야. 배고프니까 이렇게 뭐 먹지? 배고파.
아, 스콘 먹고 싶다. 네가 스콘 얘기했어.
블루베리 스콘이랑 커피를 샀습니다. 날씨 대박적. 천천히 와. 토마토 너무 예쁘다, 색깔이. 토익, 토익 스펙, speaking. 그림 질문에 나올 것 같은 그림들이야. There are a lot of people. <laughs> And maybe there is a market. 독버섯 같아.
신기하다.
옷 못 낄 것 같아. <laughs> 어, 귀여운데? 귀여워. 남쟁스.
또 영상인가요?
네.
종민아, 추러스 맛있겠다. <laughs>
음료수도.
어.
근데 먹을 데가 마땅히 없나?
어, 피자 판다. 아니, 그런, 저, 저쪽에 있을 거야. 어. 왜냐면 이게 지금 내가 알기로는 커다란 공원인 거거든? 뭐 먹지? 어, 나도 맥주 마셔야지. 어, 어, 저, 저 감자 프라이 맛있어 보이는데? 아, 여기서 파는 건가 보다. 프라이. 어, 이거 맛있겠다.
저 닭고기도 맛있어 보여.
그러네.
일단 showing 너무 좋고요.
Yes. 타코, 타코. Hi. Uh, can I get a half? Yeah. 맛있겠다. Thank you. Thank you.
아, 맛있겠다.
자, 모짜렐라 사러 갑시다.
어, 이거 하나씩 먹으면 안 될까?
먹어도 돼, 먹어요. <laughs>
앉을 데가 없나? 아, so
영상이야.
어, 빨리 먹자.
맛있습니다. 제 친구가 말하기 싫대요. 자기 목소리 들어가는 거 싫다고. 여기가 하절기에만 여는 스모그스버그라고 음식 축제인데 약간 푸드트럭은 아니지만 푸드, 푸드 천막? <laughs> 천막들이 다 있고 이런 것들을 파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저희는 양꼬치랑 모짜렐라, 모짜렐라를 시켰습니다. 스틱을. 그리고 저는 맥주. 친구는 술을 잘 하지 못하기 때문에 레모네이드를 하나 시켰어요. 일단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laughs>
어, 흐를 것 같은데, 나?
내가 봤을 때 생크림인 것 같아.
손이 벌벌 떨리시는데?
와.
So always.
아, 진짜 마, 많이 준다.
야, 이거 언제 먹어? <laughs>
졸라 빨리 먹어야 돼. Thank you.
응.
자, 이제 가봅시다. 아, 배 나왔어. 저거 무서울 것 같아. 지금 타고 있는 거 사람들 저거 보여?
그네?
어. 어. 완전 추억이야. 이거 이렇게 막 끈으로 그 자석으로 하는 거. 덜덜덜덜덜덜. 와, 야, 저거 대박 무섭겠다.
아, 그니까.
어. 아, 대박. 자, 이제 우리는 저걸 타러 갈 겁니다.
올라가는 것도 공식이야?
그래서 저기부터 떨어지는 거 아닐까? 저게 뭐냐면
세 명밖에 안 타네? 아, 여섯 명?
다들 너무 무서운가 봐. 자, 저렇게 구십 도로 올라가고 이어지는.
줄도
어, 저, 너무 재밌겠는데? 어, 멀리서 보니까 되게 느리다. 우리가 떨어질 때는 되게, 그치? 되게 느리지, 뭔가. 슬로우 모션, 어.
빠르지 않아.
관람차인데, 관람차, 일반적인 관람차랑 다르게 이 한 몇 가지 통은 흔들려요. <laughs> 이게 스윙이 있고 그냥 고정된 그게 있는데 저랑 친구는 스윙을 탔습니다. 움직이는 걸로. 조금 더 스릴을 즐겨보기 위해. 어? 아줌마? 아. 저희가 그 표를 검사하시는 분이 스윙, 스윙을 탈 거냐 해서 강하게 yes라고 했더니 굉장히 뿌듯하신 표정을 짓더라고요. 저 그네 되게 높다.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어, 독수리도 저 정도 높이가 굉장히 무서운데.
<laughs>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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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와, 뭐야? <laughs> 이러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건 거지? 이게 흔들리면서.
어, 어떡해?
아, 야, 이쪽, 이쪽 view가 더 이쁘다, 야. 이렇게, 이렇게 흔들립니다, 여러분.
Oh my God.
아, 부딪힐 것 같아, 앞이랑. 이게 철장이 돼 있어서 핸드폰 이렇게 줄 수 있어서 너무 좋다.
<laughs> 아, 긍정적이라고 나? <laughs>
이건 절제.
성격 파탄자. 다시 맨하튼으로 돌아왔어요. <laughs> 아까 williamsburg에서 이런 일 전혀 없었죠? <laughs> 일로 걸을까? 어, 쟤 좀 상큼하다, 그지?
And now, with no further ado, please give a very warm welcome to Ulysses Owens Junior's.
There was a boy, a certain strange enchanted boy. They say he traveled very far, very far, over land and sea, They say he traveled very far, very far, over land and sea. A little shy instead of I. Whether summer or in winter's prime, it's that kind spirit calling maintain that it's Harlem, Harlem, Harlem. Top of Sugar Hill to Riverside Drive, Malcolm X down to Harlem River Drive. Jazz and music history rooted deep inside. Take me uptown. Sunday morning, everybody's in their prime.
얘 뭔가 많이 받아먹은 애인가 봐.
이리 와. 그런가 봐. 어디 갔어? 어머머, 무서워.
어?
무서워.
내 친구도 이런 애 키웠어. 오, 지리네.
나와?
아무것도 안 나와. 생각보다 너무 작네. 내, 내, 내 생각에 한 저거의 세 배는 될 줄 알았는데.
아, 안녕. 아, 주연이들, 아, 저쪽으로 가야겠네.
아, 여기 있긴 한데.
아, 저기도 있어?
어.